가정을 위한 학부모 연합 대표님 발언 있겠습니다. 내 아이의 엄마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김하나라고 합니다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아들 둘, 딸 둘 가진 네 아이의 엄마입니다. 이번에 대학 곧 들어가는 아들이 있고요. 이제 고1이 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과 대화를 하면서 학생인권 조례에 대해서 쭉 나열하면서 이렇게 보여줬거든요. 근데 저희 아이들도 이걸 보면서 이러면 학교가 엉망이 되겠는데요. 그 아이들도 조례안 내용을 보더니 쭉 보더니 이러면 학교 엉망이죠. 공부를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배울 것들을 배울 수 있어요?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고등학생 아이들 그리고 중학생인 아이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참 이번에 이미 교육을 제대로 받으셨다고 자부하시는 시의회 의원님들께서 내놓은 조례안 내용들에 저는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더 어이가 없었던 것은 세상에 이 수년 전에 이미 학생인권 조례 때문에 그렇게 몸살을 앓았었고 수많은 학부모들, 수많은 부산 시민들이 반대 의견을 내놓았기 때문에 부산 교육청에서도 그것을 부결시키고 그것을 이제 안 하기로 무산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수년이 흐른 뒤에 그렇게 몇 년 전에 그렇게 우리가 외쳤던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 눈 가리고 아웅하는 방식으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공청회 한 번 없이 단 5일 만에 그렇게 그 의견들을 그렇게 받고 그렇게 꼼수처럼 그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해할 수 없었는데요. 특별히 제가 이해되지 않았던 것은 학생인권조례, 그리고 또 학교자치조례, 그리고 성인지 예산 조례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조례안 내용들을 보니까 학생인권 조례가 통과되지 않으면 이 조례안들도 학생인권 조례와 비슷한 것들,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학교 자치조례였더라고요. 이렇게 꼼수로 이거 아니면 저거라도, 저거 아니면 이거라도 이런 식으로 그 법안들을 3개나 내놓은 것들 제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리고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번에 특별히 학생인권 조례에는 조례에 열거되지 아니한 이유로 경시될 수 없다라는 문장을 넣었죠. 그 한 문장으로 이전에 부산 시민들이 우려했던 것들을 뺀 것처럼 교묘하게 숨겨놓았더라고요.
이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이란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인지 제가 한 번 더 묻고 싶고요. 정말 아까 선생님 앞에 그 조수희 대표가 얘기하셨던 것처럼 정말 자신의 자녀들이라면 이런 것들을 교육받게 하실 것인지, 이런 환경의 학교에 공부할 수 있도록 그 학교를 보내실 것인지, 그 지역의 아이들을 보내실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. 아니면 이미 자녀들이 컸고 그리고 내 자녀, 내 손주들은 유학 보내면 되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하셨는지 한 번 더 묻고 싶습니다. 얼마 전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이 조례안들을 발의하신 의원님들께 저희가 문자들을 보냈었어요. 근데 한 학부모님이 문자 보내고 답변을 받으셨습니다. <laughs> 이정화 의원님이시죠? 그 의원님께서 뭐라고 답변을 내놓으셨냐면, 주님이 시키셔서 이 조례안 통과시켜라고 그렇게 시키셔서 이 조례를 발의했다고 합니다. 제 기가 차가지고 그걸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공유를 하셨더라고요. 이게 의원님이라는 분이 한 지역구 주민들의 표를 받고 당선하신 시의원께서 부산 시민에게 보낼 만한 문자입니까? 조롱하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자기 지역구, 아니 자기 지역구가 아니어도 그렇습니다. 부산 시민들에게 그런 조롱하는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까? 저는 정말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번 8대 시의회 의원들의 그 수준에 너무 경악스럽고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. 저희가 한 5분 정도, 아니 5분인가요? 저희 이제 이번에 머리를 밀고 삭발을 했는데요. 그 삭발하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삭발했는지 아십니까? 정말 우리 아이들 이렇게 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구나. 사생결단하는 마음으로 삭발했습니다. 머리카락은 자르면 다시 납니다. 그래서 그래 이 머리카락쯤이야 10번이고 20번이고 100번이고 내줄 수 있다는 그 마음으로 머리를 삭발했습니다. 여성들이 머리 삭발하는 게 쉬운 줄 아십니까? 그냥 저희가 전문 시위꾼이라서 여기서 머리를 깎았는 줄 아십니까? 아니거든요. 내 아이 살리고 싶어서. 내 아이들은, 우리 아이들은 청소년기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이상한 교육받으면 그 교육은 다시 돌이킬 수가 없어요. 청소년기 다시 돌아오고 싶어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런 중요한 시기에 있는 청소년들에게 세계관을 형성해야 될 중요한 시기에 우리 학생들에게 그런 이상한 것들로 가득 채우는 시의원님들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 교육위원회라고 하면서 교육위원장이라고 하면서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
정말 꿈에서라도 이 소리가 쟁쟁하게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꿈에서라도 그 양심의 소리 쟁쟁하게 들려서 그 양심이 견딜 수 없어서 힘들어지길 제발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 우리 내 아이의 엄마 우리 김하나 대표님 발언이었습니다. 자, 우리.